할렐루야. 팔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윈터 스톰 때문에 새벽 기도회 하지 못하고 오늘 집에서 오늘 아침 말씀 묵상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아, 오늘 이 요한복음 십 장 말씀을 보면 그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 부르시고 또 양의 문이라 부르시면서 자신이 누구신지 그 정체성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죠. 그런데요, 이 정체성은 사실은 관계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 나 외에 다른 누군가의 그 관계 속에서 정체성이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예수님과의 그 예수님의 그 정체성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그 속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정체성 또한 알게 되죠. 예수님이 목자시면 우리는 양이, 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양과 목자의 관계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죠. 자, 이 양은 어떤 모습으로 어, 예수님이 선한 목자시고 또 우리는 주님의 양이라면 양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가, 또 어떤 어, 이 목자와의 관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오늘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좀 찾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양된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이죠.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주님 말씀하실 때에 삼 절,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놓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아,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를 때에 양은 그 음성을 듣고 어, 따라 나아가고요. 또 이제 양들이 모여서 그 목자가 이제 이끌어가는 대로 목자가 이제 소리를 내고 따라오게 하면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간다는 거죠. 어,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 어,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양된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어, 그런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도 구해야 될 것이고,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 있어서 주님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나 주님의 음성을 늘 구하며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한 가지, 양은 목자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습니다. 아, 십 절, 구 절과 십 절 말씀인데요. 십 절을 볼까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양은요, 결코 다른 곳에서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어, 특별히 이 풍성한 생명이라는 것은요, 더욱더 불가능하죠. 오직 목자를 통해서만 생명을 얻고 또 어, 그 생명을 풍성히 받게 됩니다. 그 앞에 구절 말씀 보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죠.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자, 구원을 받는 것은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라면 또 꼴을 얻는 것은요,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그런 삶의 방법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서 마치 생명을 얻는 것처럼, 얻을 것처럼 보여지지만 거기서는 결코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전에 요한복음 우리 묵상하면서 나누었던 것처럼 생명의 그 양식이 되, 생명의 그 떡이신 주님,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그런 샘물이 되시는 생, 그 생수가 되시는 그 주님의 이미지와 마찬가지의 모습이죠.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만족과 기쁨 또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 다른 곳에서는 얻을 수가 없죠. 오직 목자 되신 주님을 통해서만 양은 그 참 생명 그리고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은 자기 목숨을 버리는 목자로부터 돌보심을 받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이 삯꾼이 나오는데요. 삯꾼은 목자가 아닐 까닭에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양을 버리고 달아난다. 양을 돌보지 아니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은 뒤집어 보면 자기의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신다라는 거죠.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돌보시는 그 목자 되신 어, 그런 분은 오직 참 목자이신 우리 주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그 어, 돌보심을 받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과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과 또 정체성이 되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요한복음 십 장 말씀에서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을 양으로 표현하는 그 다윗의 고백이 되죠. 저와 여러분도 주님께서 정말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면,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그 양의 자리에 서 있다면 우리도 그와 똑같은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기에 나에게는 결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하게 될 것이죠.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감으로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고 더 풍성한 생명을 얻고 또 돌보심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아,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하루, 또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시는 주님 따라가는 하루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이 말씀은 우리가 뭐 어려운 일 하나도 없다, 뭐 고생할 만한 일, 고통스러운 일이 하나도 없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죠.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실 때에 어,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곳이라도, 아니면 우리가 지금 겪어 나아가고 있는 이 어, 팬데믹과 또 어, 추위, 또 때로는 우리 병상에 계신 성도님들도 계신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목자 되시는 주님 어, 계시기에 선한 목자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참 생명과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주님과 함께 생생한 그런 믿음의 동행, 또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한 순종이 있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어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양은 목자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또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리게 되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되도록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주님으로 말미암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또 생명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또 삶의 모든 자리에 넘치도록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하며 또 우리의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